자, 나 선수들 나가지 마시고 잠깐만 계세요. 오, 이 강아지 누구 강아지예요? Uh, 샘포드 강아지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아, 이쁘다! 샘포드 강아지인데 자, 인터뷰 잠깐만 해도 될까요? 네, 잠깐만요. 샘포드 선수, 어 금요일날 네, 경기 그때 회사를 하러 왔는데 그때 경기가 굉장히 격하게, 저기 조동기 감독이 흥분해서 막뛰어들어 그랬는데, 샘포드 선수가 저지를 하고 막고 그랬는데, 그때 어떤 기분이었어요 I mean, he did what I wanted to do. <laughs> but I can't because I'm a player. <laughs> it was really frustrating because we tried very hard that game. And it was um, a tough game, so everybody was frustrated. But I think it shows how much he cares about our team. 네 근데 어쩔 수 없으니까 자기 그분이 이제 팀을 이렇게 많이 아끼시니까 저희도 그게 너무 고마웠다고 어렵게 경기를 하다가 어, 그날 2점을 치고 오늘 또 극적으로 또 경기를 이제 오늘을 반대로 이겼는데 We lost t p o i n s last night yeah. and tonight <laughs> we won you, we, you know 1 point 다른 선수들도 굉장히 좋아했지만 샌포드 선수가 Uh, you, expect, you like it especially more than other players. To, to the wow. like, like, well, i just feel like we deserve it. we've been trying so hard and we've been working really hard in practice and fighting in the games. so to finally get a win, whether it's one point or 20 points, it doesn't matter. we just need to win. Uh -huh. Uh -huh. Okay. 다음 경기에도 좀 샌포드 선수의 멋진 플레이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고, 지금 어 외국인 선수들이 오면서 이제 한국 팬들이 굉장히 어 즐거워하고, 뭔가 재밌다고 그러거든요. 샌포드 선수가 들어오면서 또 한국에 한번 뛰었잖아요. 그죠? 뛰었는데, 지금 적응하기는 굉장히 편안한가요? 한번 뛰었기 때문에? 어? In Korea again and playing here. I love playing in Korea. It's very comfortable and I love seeing my old teammates and having my new team becoming friends with my new teammates, so it's nice. I like uh, the KPL, the W What is your favorite Korean food? Oh my favorite Korean food. 우김치 <laughs> 오이김치 어? 김치 <그치>? 오. What's the one with the noodles? The brown The brown 수 라면? 짜장면. 짜장면이짜장면 어. 팀에 많이 해 달라고 얘기 꼭통역이 정해 주세요. 네. <laughs> he asked me to do <laughs> 나부 v 없이 끝까지잘 하기를 바란다고. 요 e l o 나이 강아지가 지금 미국에서 데려온 강아지예요? 네. 어, 소에서소에서 같이 생활해요, 지금? 네. Living... 한소만안아봐아되아봐요 hey, she... yeah? uh -huh. yeah, yeah. <laughs> 얼굴이 안보여 메소위. 나 스타. 네. 안녕. 안녕! 항상 같이 숙소에 자고 그렇게 하고 있다. 네. 항상 데려오더 자. 우리 저기 한빛 구수 한빛 헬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제부터 경기 투입이 될수 있어요? Can you play? No, I wouldn't play. play, cause I'm hurt. 그러니까 지금 다쳐가지고 음, 어디로 다쳤어요? My elbow. 아, 팔 다쳐가지고 아, 훈련하다가 다거어요 Yeah, yeah. Uh, Tell her I'm g o i n g to come back in a week. 한 일주일 정도나 뭐이주 정도 안에 빨리 복귀할 수 있도록. 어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한국 팬들이 언니 한별이하고 동생 플레이를 하는 거예 지금 빨리 보고 싶어하고 지금 많이 물어보는데 주입이 <laughs> 아, 된다면. 삼성하고 언니하고 맞대결을 한다면 본인은 어떤 플레이를 하고 싶은지? People, most of the time, are ready to see us play. Ready see. You. Yeah. You're playing against your sister. Yeah. So, what do you want to play against? w h e n e v e r I can. Uh, 언젠지. She has to be healthy. Uh, she has to be healthy first. 네, 그 언니부터 건강해지는 게 <laughs> 우선이고요. She's coming back from a bad injury. 아, 지금 무릎 다친 거에 회복되는 중이래요 Uh, 언니하고 맞 언니하고 맞대기 해서 이기지 않을 거라고 보여 봤어요? Uh, do you think you can win this third? Okay. 자 이제 제가 이그 한국 농구 하면서 <laughs> 미국에서도 농구를 좀 해, 하지 않았어요? Do you do you play basketball? d i d you play the basketball like in the states? 네. Yeah. 되게 yeah, mm -hmm. 한국하고 미국하고 많은 차이가 느껴지나요? 많이 다르다고. 저 또한 지금, 어, 들어와서 코트에 뛰는 모습을 아주 빨리 기대가 되는데, 빨리 회복해서 코트에 복귀하길를 바란다고. <목소리> 왜? 네, 코트에서 뵈요. <laughs> 네. 자 우리 김정은 선수, 오랜만에, 아, 팬들이, 어, 김정은 선수 요즘 득점이 좀 좋아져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은 움직임 처음부터 굉장히 가벼워 보이고 적극적이었는데 오늘 어떤 컨디션이 어땠어요? 초대 들어오면서요? 스키장 엄가 없어진 것 같아요. 수비자들이 많이 저야 돼요. 주 먼저 식해서 빼주는 것만 생각을 했어요. 팀득점이 자꾸 안 나고 제가 그렇게 해버리면 안될것 음. 같아서 오늘은 좀 단순하게 공격 제 공격만서 보자고 생각하고 그냥 했는데 오늘 음, 자, 음, 자, 오늘 자. 플레이 보니까 저번 예전에 전성기에 나오던 그런 플레이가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뭐 어, 부상이 있는 건 아니죠 지금. 지금 그냥 손목이랑 머리가 좀안 좋은데, 그래서 제가 좀 요즘 되게 스트레스인 게 이제 3점을 많이 던지지를 못해요. 그렇죠. 예. 수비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예. 득점을 안 주기 위해서 하니까요. 때문에 예. 이제 연습도 좋은 좀 전보다좀 못하고 이러니까 그래서 계속 이제 드라이빙이나 2점 찬스로 이제 찬스를 보려고 하는데, 그래도 오늘. 다행히, 저기, 컨디션이나 이런 게 나쁘지 않아서. 또 마지막에, 제가 3점 슛준서 진짜, 아, 이거, 이거 지면 나 완전 독박이다. <laughs> 다행히 이겨가지고. 네. 다행이네. 이런 식으로 저기, 샘푸드 선수가 들어오면서 이제 숙소 생활을 하는데 같이 생활할 거 아니에요? 아니, 언니는 오피스텔 쓰는데 거의 이제 운동이나 뭐 거의 다 같이 아, 하는데, 네, 네, 저희가 네, 네. 그냥 합코리아라고 해요. 아, 한국말도 너무 잘하고 아, 한국 음식도 너무 잘먹고요 아, 그래요? 가끔은 통역 없이 알아들을 때가 있어요. 그럼 저희도 깜짝깜짝 놀라요. 예전에 한국에서 뛰어서 그럼, 네, 생활을 네, 해서 네. 그렇구나. 네. 그러면 은 지금 샌포트 선수가 들어오면서 김정은 선수가 공격할 수 있는 루트가 좀 다양해졌는데 어, 예전에는 안쪽, 바깥쪽 하기 조금 버겁게 수비들이 두명세었는데 지금 샌포트 선수가 들어오면서 김정은 선수가 안에서 하기가 좀 수월해질 수도 있고 쏠리니까 저쪽 크니까 저쪽으로 넘겨주기도 편안하고 또 외곽에서 하기도 편한데 샘플 선수가 들어오면서 지금 김정은 선수의 달라진 점이라고 그러던 플레이 자체가 그냥 어떤 뭐 거예요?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저희가 네. 그동안 센포전이가 들어오기 전에는 저희 센터들이 이제 포스트업을 주로 하는 센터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가운데서 어느 정도 이제 비벼줘야 되는데 그 비벼줄 사람이 없어서 제가 좀 포스트업을 조금 더 치중을 했거든요. 감독님도 좀안에도좀일해해줘라 이렇게 해서 근데 저는 이제 바깥에서 돌아다니고 이런 게 원래 제 플레이인데 그래서 언니 오니까 제 플레이를 점점 찾아가는 거고. 데 네, 작은 사람이 맡으면 그때만 이제 포스터업을 하고 뭐. 언니가 워낙 또 스크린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고 네, 돌아다니고 찬스도 많이. 저한테 되게 언니가 와서 이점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한 경기 한 경기를 보면 득점 차이가 상대편하고 크게 나지는 않아요. 굉장히 뭐 2점, 1점 뭐 이런 시속 경기를 하다가 패하는데 지금 턴오버가 굉장히 많아요. 김지현 선수가 빠진 거에 어떤 여파가 있다고 보나요? 네, 지연 언니가 없으니까 앞선이 조금 불안정한 게 사실이에요. 네. 하나나 지연 언니도 부상해서 얼마 회복한지 얼마 안 됐고 경험이 없으니까 그런 턴오분는 뭐 항상 미팅 때 얘기는 하는데 근데 그런 거보다 저희가 좀 제가 되게 좀 걱정됐던 게 계속 2점 지고 뭐열점 지고 계속 지다 보니까 이렇게 진게 신세계 이후 처음에 저 신입 때 들어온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들어오기 전에 이승 실패 막 이런 거면서 하 어제 그냥 미팅을 했는데 다들 이제 자꾸 지니까 아 오늘 지면 어떡하지? 자꾸 의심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들이랑 미팅을 하면서 우리 지고 이기는 거에 의심하지 말고 어차피 결과는 저희 영역이 아니니까 최선을 다하고 불안해하지 말고 하고 싶은 건다 하고 나오자라고 미팅을 했는데 오늘은 다 14명이서 하고자 하는 되게 치체서도 너무 다 신났었고 네, 좋았어요. 다음 경기도 승리해가지고 또 인터뷰 또할수 있는 또 기회를 줬으면 좋겠네요. 네, 네 부상 없이 끝까지 잘 하길 바래요. 네, 오늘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네.